주님, 필요한 것 이상을 늘 원하고 소유하려고 하며 늘 더 좋은 것만을 찾고 자족하지 못하는 탐욕의 죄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. 더 많은 의복과 더 많은 재산과 더 많은 안락함과 더 많은 영향력을 원하는 탐욕의 사슬에서 나를 해방하여 주십시오. 가난에도 자족하며 부요에도 자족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. 제 삶의 목적은 더 많은 것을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것이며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 또한 하나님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고 사랑을 받는 주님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. 주님을 위하여 생명까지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. 영원한 하늘의 영광과 부요를 얻는 것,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이 제 삶의 의미이자 방향이 됩니다. 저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신 주님이 저의 기쁨의 근원이시며 만족의 우물이 되십니다. 탐욕의 죄에서 벗어나 자족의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